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음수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10번까지 해가지고 이번 시간에 11번 할 텐데, 여러분들 이제 번분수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고, 요 문제 11번, 뭐 12번 이렇게 우리가 식의 값을 이렇게 분수를 알려주네. 근데 또 분수에다 또 대입을 해야 되네. 분모에다가. 그럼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복잡한 분수를 복잡할 번자를 써서 번분수라고 하고요. 그래서 막 분모에 또 분수가 있고 분자에도 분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타낼 건데, 요걸 한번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 문제를 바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부분 분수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또 다음에 문제 나오면 하도록 할게요. 자, 이 번분수, 여러분들 보면은 어떤 C분의 보이시나요? C분의 D라는 수가 있고 분수야 그냥 나누기 A분의 B를 이렇게 놓으면은 우리가 보통 이게 이런 거는 역수로 이제 고쳐가지고 문제를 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C분의 D 곱하기 B분의 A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곱하기 요거를 역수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결과가 BC분의 요거 B를 문자를 앞에다 쓰니까 BC분의 B 곱하기 C분의 A 곱하기 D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C분의 D 나누기 A분의 B는 여기 BC 곱한 거분의 A 곱하기 D 하면 됩니다. BC 곱한 거분의 A 곱하기 D 한 거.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얘를 좀 분석을 해보니까 요게 분자로 가면 요거 분모로 가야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좀 큰 분수로 바꾸는 거야. A, B 분의 C 분의 D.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써진 분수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복잡합니다. 그래서 번분수라고 하고요. 이게 이렇게 동그라미 한번 이렇게 쳐볼까? 이게 동그라미 한번 치니까 번데기 모양이죠. 이게 번데기. 이게 번데기 주름이 세 개 있는 번데기. 그래서 번데기 번분수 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일단 번분수구나 하면은 위에서 우리가 했듯이 얘는 곱하기 역수로 하면 이렇게 되니까 결론적으로 요 안에 거 번데기 모양에서 요 안에 거 곱해서 분모가 되는구나. 그리고 밖에 거 곱해가지고 분자가 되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A, B 분의 C, D 이렇게 생긴 번분수를 봤다. 그러면 안에 거 곱해서 분모 B 곱하기 C 분의 밖에 거 곱해서 분자 A 곱하기 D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바로 쓰시면 됩니다. 결론적으로 요거니까 여러분들 요렇게 아직 개념이 좀 확실하게 안 잡히면은 역수로 이렇게 나누기 해가지고 역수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렇게 설명을 했고요. 그래서 결국 이 안에 거 분모가 되겠고, 요 밖에 거 분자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11번 볼게요. 자, 11번 보니까 x가 2분의 1, y가 마이너스 3분의 1, z가 6분의 1 이렇게 1대 요런 거 값을 구하여라 하면은 x에다가 2분의 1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집어넣기 싫죠, 여러분들. 근데 넣어보겠습니다. 한번. 2분의 1 분의 3입니다. 그죠? 요 3을 요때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요것도 분수로 바꿔주는 거야. 3은 뭐예요? 1분의 3이죠? 그래서 1분의 3 이런 식으로 번분수 형태의 모양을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요 플러스 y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1 넣어야 돼. 마이너스 3분의 1 분의 1분의 2라고 쓰는 거예요. 여기 1분의 2 이렇게 쓰시고요. 마이너스 z는 6분의 1이네. 6분의 1 분의 1분의 2라고 이렇게 써주는 거야. 자, 이 식이 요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우리 금방 요거 했죠, 그죠? 안에 거 곱해서 분모, 안에 거 분모야. 그러면 다 1, 1, 1, 1, 1, 1로 돼 있네. 그러면 1분의 밖에 거 곱해 분자 3, 2, 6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거를 이렇게 통째로 여기 맨 앞에 부호까지 해가지고 마이너스 개수만 세가지고 홀수인지 짝수인지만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하나밖에 안 보이죠? 그러면 하나 마이너스 쓰시고 1분의 3이 6이네요. 그죠? 요거 똑같네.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있네요. 마이너스 하나 있네요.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요것도 요렇게 통째로 묶어서 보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1분의 6이 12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려워 보여도 좀 간단해지죠, 그죠? 그래서 요 번분수를 여러분들 알아놓으시면 좋아요. 그래서 결국에 6 분모 다 1이니까 무시하시고 분자만 빼주면 되겠네. 6 빼기 6은 0이죠? 왜 0이야? 0 됐어. 그럼 답이 이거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마 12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답을 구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 번분수를 모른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얘를 3 나누기 x 하시고 플러스 2 나누기 y 하시고 마이너스 2 나누기 z 한 다음에 여기다가 요걸 대입해서 곱하기 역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3, 지금 뭐 암산 좀 빠르게 하면은 여러분들 2분의 1이 들어갔는데 곱하기 역수니까 곱하기 1분의 2가 되겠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냥. 그 다음에 플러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죠? 1분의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곱하기 역수 곱하기 6분의 1의 역수니까 6이 되겠죠. 그죠? 1분의 6. 6 이렇게 하면은 어쨌든 6 빼기 3, 아 6이죠. 6 빼기 여기 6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마 12 해서 요 결과값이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시면 되는데 요게 이제 나중에 더 복잡해질 수가 있어요. 역수 다 바꿔야 되고 머리로 막 하다 보면 좀 틀릴 수가 있는데 어쨌든 번분수로 이렇게 좀 한번 써놓고 하는 게 여러분들이 더 빠를 수가 있어요. 더 복잡한 문제도 나오니까. 자, 이렇게 넘어가고요. 이 번분수 이번 시간에 제대로 배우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번데기 번 분수, 복잡할 번 분수. 자, 다음에 12번도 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면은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했다가는 시간 많이 걸려요. 그래서 번분수로 바로 갈게요. 자, 요거는 하면은 a가 3분의 1이니까 3분의 1 분의 1분의 1 이렇게 쓰는 거야. 1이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자, 여기는 b의 제곱이네요. 이 b의 제곱을 한번 구해봅시다. b 제곱은 요거 플러스 되겠죠? 여기 두 번 곱하면 4분의 25가 됩니다. 이렇게 써놓고 여기다 넣어주는 거야. b제곱을 구했으니까 4분의 25분의 1분의 75 이런 식으로 놓고 쓰는 거야. 자, 여러분들 이게 복잡할 수도 있는데 연습해보면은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습니다. 이거 딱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해보셔도 좋고, 이거 본 다음에 다시 한번 해보셔도 좋고. 자, 얘는 안에 거 곱하면 1이죠? 1이죠? 그래서 1분의 3입니다. 그죠? 1분의 3. 밖에 거는 분자, 안에 거는 분모. 자, 요것도 안에 거는 분모. 그럼 25분의 더하기 하시고, 마이너스 없으니까 25분의 이거 곱셈 하지 마시고요. 이건 그대로 이렇게 75 곱하기 4 이런 식으로 써주세요. 왜냐면 약분 또 될 거니까. 사실 여기서 이렇게 약분해도 되는데 아직 여러분들 요 단계 아닌 친구들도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그대로 써주는 거야. 안에 거 분모, 밖에 거 분자, 요것만 여러분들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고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25로 다 약분 됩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 1 되고 여기 3입니다. 25 곱하기 3이 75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건 되겠죠, 여러분들. 이 정도. 아니면 5로 두 번 하시면 됩니다. 5, 5, 25 뭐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거 3 더하기 3, 4, 12가 되겠죠. 3 더하기 12가 돼가지고 분모 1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15가 이렇게 바로 나오면 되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번분수. 자, 다음에 13번 볼게요. 13번은 번분수 문제는 아니네. 이제 여기 절대값이 나왔네요. 절대값은 그냥 이 안이 플러스 되게만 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단 수 집어넣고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잠시만 당겨서 자, 절대값 이렇게 써주시고요. 4 곱하기 2분의 1이네요. 4 곱하기 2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인데 마이너스 4니까 마4 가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절대값 2분의 1, 2분의 1 곱하기 마4 이렇게 그냥 그대로 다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면 약분 되죠? 절대값 해주시고 이거 2 되겠고 요거는 마사네. 그냥 뿔마니까 절대값 닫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절대값 그럼 약분 되죠? 이건 곱하기니까 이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자, 요거는 여러분들 절대값 0부터 마이너스 2까지의 거리만 따지는 거야. 그러니까 요게 2가 됩니다. 요게 그대로 앞에 마이너스 요거 그대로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죠, 얘도. 그래서 2가 됩니다. 그죠? 절대값은 다 양수로 나와야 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 2 빼기 2는 0이다. 이렇게 해서 3번이 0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14번 볼게요. 또 절대값 좀 복잡하게 나왔네요. 그대로 집어넣습니다, 여러분들. mn 곱했네요. 는 여기다가 마3 곱하기 2 빼기 7 이렇게 절대값 닫고 또 절대값 여기도 마3 곱하기 2분의 1 플러스 6분의 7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절대값 닫고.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요거를 또 풀면 요거 마6이죠? 절대값 마6, 마7이고요. 마이너스 절대값 요거 마이너스 6분의 1이네. 마이너스 6분의 1. 그 다음에 플러스 6분의 7이네요. 자, 이제 절대값을 한 번 더 요거 부호가 똑같네. 부호가 같으면 수끼리 더합니다. 그래서 수끼리 더합니다. 마이너스 13, 큰 수의 부호 먼저 쓰고 절대값 해주시고, 마이너스 요것도 부호 다르네. 수끼리 빼니까 7에서 1 빼면은 6이죠. 분모 똑같고, 그래서 이건 플러스 6분의 6이네요. 1이죠. 1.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요 마이너스 무시하는 거라죠. 절대값 안에 있는 마이너스만 무시하시면 돼요. 절대값 안에 있는 거. 요게 13이 되겠고, 요 빼기 요거는 플러스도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그냥 다 플러스, 이거 절대값 안에 것만, 요거는 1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답은 는 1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12죠. 자, 그리고 요 15번 하고 끝낼 텐데 요것도 바로 집어 넣을게요. 자, 15번은 집어 넣으면은 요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넣어 놓을게요. 요거. 그러면은 BC는 마 3이고 1이네. 그러면은 분모가 마이너스 3 되겠죠? 마 3 곱하기 1 하고 쓰겠습니다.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그 다음에 A에다가 마 2 집어넣으면 마 3 곱하기 마 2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7 곱하기 마 3이고요. 그 다음에 마 3 곱하기 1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해주시고요. 이거는 마이너스 3분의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냥 요거 플러스 6이죠? 6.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너스 21이네. 이렇게 마이너스 21이네. 플러스까지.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개수만 곱셈에서 마이너스 개수만 생각합니다. 여기도 곱셈 요렇게까지 해서 마 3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 일단 다 계산을 해주면 마이너스 3분의 자, 요거 부호 뭐 여러분들 요거 계산 빨리 되죠 이제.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18이 됩니다. 마이너스 18 바로 되죠 이거? 요거 6에서 21 빼면 마 15에다가 마 15에서 마 3 하면은 마 18 됩니다. 되리라고 봐요. 좀 많이 했잖아. 그죠? <laughs> 어쨌든 요거는 마이너스 몇 개 보여요? 두 개 보이죠? 분모 분자 이거 곱셈 관계예요 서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플러스 약분 되네요. 그죠? 요 플러스 6입니다. 그래서 답이 4번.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딱 다섯 문제 어려운 것도 있던 것 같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 좀 더 많이 어렵다, 이해 안 된다 하는 거 있으면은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제가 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랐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풀어보셔야 됩니다. 괜히 그냥 듣기만 해가지고는 금방 잊어버리고 알지 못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직접 써보시고 이렇게 처음에 깨끗한 상태에서 스톱한 다음에 풀어보시고 해보셔야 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문자식 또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